삼백육십 칼로리에 단백질은 사십 그램, 맛과 간단함 모두 잡은 다이어트 오코노미야끼 시작! 먼저 양배추를 채 썰어줍니다. 채칼을 쓰시거나 이미 썰려있는 걸 구매하셔도 좋습니다. 여기에 기름을 뺀 참치캔과 계란 세 알을 넣어줍니다. 평소에는 참치 한 캔을 넣지만 오늘은 단백질이 부족해서 두 캔 분량을 넣어주었습니다. 소금 반 큰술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. 프라이팬에 전부 때려박아준 뒤 골고루 펼쳐줍니다. 그리고 약불로 익혀줍니다. 뒤집어가면서 골고루 익혀야 하는데 네, 뒤집다가 찢어졌습니다. 여러분은 꼭 절반 크기로 두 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급하게 계란물로 봉합수술 해준 뒤 익혀주면 완성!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데리야끼 소스에 마요네즈 뿌리고 젓가락으로 그어주면 맛있어 보인다고 하던데 네, 가쓰오부시로 덮어서 가려버리겠습니다. 모두들 맛있게 드세요.